네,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일급수 새벽 배송의 최명성 소장입니다. 요즘 제가 이제 바닥권에 있는 종목 추천한 종목이 많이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 근래 이제 해성 TPC, 아가방 컴퍼니, 또 금강철강, 하이스틸 등이 3, 4일 만에 거의 40% 이상 네 종목이 상승하고 있습니다. 지금 오늘 보면은 이제 화장품 테마주와 로봇주 테마가 급등을 하고 있는데 요 근래 이제 로봇 테마가 한번 급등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우리나라에서 전 세계적으로 이제 치고 나가고 있는 삼성전자, LG전자, 현대차 등이 로봇 사업에 적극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. 그래서 로봇주 중에서 요 근래 바닥을 치고 상승할 수 있는 종목 한 종목 추천을 하겠습니다. 종목 이름은 유진로봇이 되겠습니다. 유진로봇은 이제 자율주행, 로봇 솔루션, 물류 로봇, 또 청소 로봇, 스마트 팩토리 사업 등을 영위하고 있는 회사가 되겠는데요. 자율주행 기술 및 지향형 서비스, 로봇의 수요를 점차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여러 가지 이제 매출, 유진로봇의 매출과 영업이 증가하고 있는데요. 전년 대비 매출액이 138% 증가하고 있고 전년에 비해서 매출과 영업이 증가하면서 흑자 전환하고 있습니다. 자, 차트를 보면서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요 근래 보시면은 자, 이 종목이 바닥을 한 두 달 정도 잘 잡고 다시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을 보고 있는데요. 자, 매수가는 5,500원 전후로 하시고 1차 목표가 6,500원, 2차 목표가 7,000원 잡으시고요. 손절가는 5,000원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유진로봇의 앞부분을 보시면 자, 이 부분에 3,000원대 있는 주식이 급등이 오를 시 2주 만에 약 6,500원 거의 더블이 갔고요. 자, 이 부분 한 4,000원대 있는 주식이 올라갔을 때 8,300원 올라갈 때마다 더블이 갔거든요. 100% 이상 상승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최소한 20에서 30% 이상 상승이 예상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보면 이제 여러 가지 10종목이 넘는 로봇주가 상승하고 있는데 가장 바닥에서 힘있게 올라가는 종목이 유진 로봇이기 때문에 자, 내일 아침에 잘 보시면서 대응하시고요. 자, 요즘 이제 제가 세 가지 형태로 우리 시청자분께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하나는 문자 서비스, 두 번째는 이제 종가 매수반이 있고 세 번째는 실전 투자반, 제 옆에 와서 직접 주식을 배울 수 있는 종가 매수반이 있습니다. 실전 투자반이 있는데요. 1600-5908 전화하셔서 많이 많이 문의하시고 또 실전 투자반 문의가 요즘 많은데 위치는 유튜브에 최명성 대박 주식 보면 위치 확인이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이 좀 확인하시고 찾아오시고요. 자, 요즘 좀 장이 어렵다가 요 근래 들어서 시장이 이제 좀 급등으로 나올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. 자, 왜냐하면은 미국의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코로나 종료, 그러니까 거의 유행은 끝났다, 그것을 오늘 발표했고요.
WHO 이제 그 사무총장님이 앞으로 두세 달 안에 코로나는 종식될 수 있다, 그런 발표도 나왔고, 자, 지금 주식시장에서 가장 힘든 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인데 거의 종료가 거의 될 듯합니다. 그래서 거의 뭐 우크라이나가 승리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이 점쳐지는데, 거의 이제 막판에 왔으니까 주식시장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바닥에서 주는 종목 항상 매수, 매도, 손절가 잘 지키시고요. 항상 5종목 이상만 매매하신다면 충분히 승산이 있다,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많은 수익 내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